AI 주식, 지난 일 년 정말 대단했죠? 그런데 요즘 분위기 좀 심상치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어? 이거 거품 꺼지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도 스물스물 올라오고, 아니면 아니야, 이건 더 크게 가려고 잠깐 숨 고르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그 복잡한 마음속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이걸 겁니다. 이거 혹시 제이의 닷컴 버블 아니야? 하는 바로 그 불안감. 오늘 저희가 아주 속 시원하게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시장에 퍼진 공포의 정체가 뭔지 해부해보고요. 다들 걱정하는 닷컴 버블이랑은 뭐가 다른지 팩트체크 한번 싹 해볼 겁니다. 그러고 나서 진짜 기회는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인 전략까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투자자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그 공포의 실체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도대체 뭘 그렇게 걱정하고 있는 걸까요? 시장의 가장 큰 걱정거리, 그건 바로 ROI 갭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돈 쓰는 속도랑 돈 버는 속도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AI 인프라 깐다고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는 있는데 정작 그걸로 수익을 내는 속도는 아직 더디다는 거죠. 네, 바로 이 저울이 지금 시장의 고민을 딱 보여주는 겁니다. 왼쪽에는 에이아이에 쏟아붓는 어마어마한 투자가 놓여 있는데 오른쪽의 수익 바구니는 아직 좀 갸우뚱한 상태인 거죠. 이 균형이 안 맞으니까 시장에서는 이거 밑빠진 독에 물붓기 아니야? 하는 의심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의심은 자연스럽게 과거의 아픈 기억을 떠오르게 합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천 년대 초 닷컴 버블이죠. 그때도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라는 엄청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폭등했다가 와르르 무너졌잖아요. 지금 에이아이도 그때처럼 실체 없이 기대감만 너무 부풀려진 거 아니냐는 공포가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팩트 체크 시간입니다. 과연 지금이 정말 닷컴 버블의 데자뷰일까요? 왜 이번에는 그때와는 확실히 다를 수 있는지 그 근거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아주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다릅니다. 왜냐? 과거 닷컴 버블 때의 기업들과 지금 에이아이를 이끄는 기업들은요, 기초 체력, 그러니까 펀더멘틀 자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튼튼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와, 이걸 보면 차이가 그냥 한눈에 확 들어옵니다. 진짜 흥미롭지 않나요? 우선 기업의 체력, 바로 건전성부터 볼게요. 닷컴 버블 때는요, 대부분이 적자 기업이었어요. 그냥 꿈만 파는 회사들이었죠. 근데 지금 에이아이를 이끄는 기업들은요, 어마어마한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돈을 실제로 벌고 있다는 거죠. 그럼 현금은 얼마나 들고 있을까요? 이건 뭐 비교가 민망할 정도입니다. 지금 빅테크들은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아 있어요. 수조 달러의 현금을 그냥 쌓아두고 있다니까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기술의 역할. 그때 인터넷은 어, 신기하다, 있으면 좋겠네 정도의 느낌이었다면 지금 에이아이는 어떻죠? 이건 선택이 아니에요. 없으면 그냥 도태되는 생존의 필수적인 인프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시장이 주춤하는 건 AI 끝났다, 이런 붕괴의 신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야, 우리 기대감이 너무 앞서갔다. 이제 실제 실적이 따라올 때까지 잠깐 숨 좀 고르자 하는 아주 건강한 속도 조절이라고 보는 게 훨씬 합리적이라는 거죠.
자, 이제 두려움을 좀 걷어내셨다면 미래의 기회로 시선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AI 시장의 다음 파도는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AI 시장의 진화는 크게 이 삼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일 단계는요, 금광에서 곡괭이를 파는 단계였어요. AI 칩 같은 하드웨어 기업들이 시장을 휩쓸었죠. 그리고 지금 시장은 이 단계, 즉 그 곡괭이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금을 캐는 AI 소프트웨어나 서비스 기업들로 관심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놓치지 말아야 할 삼 단계가 있습니다. 이 모든 금광이 돌아가게 만드는 동력원, 바로 전력이나 데이터 센터 같은 인프라. 진짜 쏠쏠한 기회는 오히려 여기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차세대 테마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에이아이는 말 그대로 전기를 먹는 괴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력 인프라가 무조건 따라와 줘야 하고요. 당연히 그 에이아이가 사는 집인 데이터 센터와 열을 식혀줄 냉각 시스템도 같이 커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요. 이제 에이아이가 저 멀리 클라우드를 떠나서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 책상 위 PC 안으로 직접 들어오는 on-device AI 시대가 활짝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또 완전히 새로운 승자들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변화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짜야 할까요? 불안하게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현명한 투자 전략, 그 구체적인 playbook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절대로 몰빵은 금물. 주가가 출렁일 때마다, 즉 조정을 받을 때마다 조금씩 사모으는 분할 매수. 둘째, 모두가 아는 그 칩 회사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인프라처럼 시야를 넓혀서 골고루 담는 다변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우리도 AI 합니다 라는 말이 아니라 에이아이로 이만큼 돈 벌었습니다 라고 숫자로 증명하는 기업, 그 증거를 따라가는 겁니다. 성공적인 AI 투자는 한 종목에 모든 걸 거는 도박이 아닙니다. 이 그림처럼 AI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나눠 담고 이걸 다 뒷받침하는 전력 같은 인프라에도 투자하고 혹시 모르는 시장 충격에 대비해서 에이아이와 직접 관련 없는 튼튼한 다른 주식으로 위험을 분산시켜주는 것. 이게 바로 리스크를 관리하는 현명한 투자자의 균형 감각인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떤 AI 관련주를 볼 때 딱 이 질문 하나만 던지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에이아이로 뭘 해서 실제 매출이 얼마나 늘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숫자로 명확하게 보여주는 기업, 바로 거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 지금의 이 버블 논란은요, 어쩌면 시장의 소음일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그 시끄러운 소음 속에서 진짜 가치가 보내는 희미한 신호를 찾아내는 능력이겠죠. 그러니 앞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불안에 떨며 소음만 듣고 있는가? 아니면 저 멀리 등대처럼 명확한 신호를 보며 제대로 항해하고 있는가?